제 뒤로 보이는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건물은 기아의 새롭게 탄생한 공간인데요. 중고차 고객 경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기아 인증중고차 센터 평택 직영점에 왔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 사전 예약을 해놨거든요.
기아 인증중고차 차량이 입고되는 순간부터 상품화된 다음에 다시 고객까지 출고되기의 과정이 시그니처 영상으로 계속 플레이가 되고 있어요. 여기 라운지에 전시된 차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차들이 다 인증 과정을 거친 기아 인증중고차 모델들입니다.
작은 스크래치 하나까지도 전과 후를 확실히 비교해 볼 수 있으니까 너무 믿음직스럽네요.
네, 맞습니다. 나만의 인증중고차 찾기가 보이시죠? 클릭을 하면 여섯 개의 질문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차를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사전 상담 예약 때 신청하셨던 차가 유리창 너머에 바로 실차가 전시가 돼 있고요. 상담을 마친 후에는 바로 나가서 차도 보고 시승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